자, 얘들아, 삼십 번 우리 맨날 맨날 하는 거 얘들아. 합의 법칙. 이게 마음이 편안해야 되는데 얘들아, 시간 되면 이런 거나 맞춰야 되는데 이십이 번 같은 거 건드리지 말고 이런 거나 그냥 맞춰주면 얘들아 되지 않겠니 얘들아. 이런 거는 얘들아 봐봐. 니네도 펜 들고 막 쓰면서 얘들아 잘 해봐봐. 아니 이게 뭐 A, B, C, D한테 같은 종류의 사인펜, 같은 종류니까 H 쓸 건데 가나다 때문에 합의 법칙 들어갈 거 아니야. 맨날 우리가 하는 게 이거 아니야. 자 봐봐 얘들아. A한테 뭐 A개, B개, C개, D개 합쳐서 열네 개를 줄 건데 하나 이상을 받을 거야. 하나 이상을 받을 거니까 너희는 일단 뭐 이렇게 우리가 치환해 주지 않니? 그럼 잘 봐 얘들아. 우리가 지금 각각의 A, B, C, D에서 하나씩 뺀 거 우리가 치환을 생략해서 많이 쓰잖아. 이런 게 A 다시잖아. 이런 게 얘들아 B 다시고, 이런 게 얘들아 C 다시, 이런 게 얘들아 D 다시라고 우리가 써왔잖아 지금까지. 굳이 이런 말 잘 안 쓰잖아 귀찮으니까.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이런 거야. 아홉 개 이하니까 A, B, C, D가 아홉 개 이하니까 얘네들은 몇 개 이하야? 여덟 개 이하가 되는 거 맞아? 여덟 개 이하. 그러니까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는 당연히 영 이상인데 팔 이하로 문제가 바뀌는 거야. 나 조건이 바뀌는 거야. 이런 거는 당연한 건데 빼먹지 않았으면 좋겠어. 하나 뺀 걸 치환했으니까. A, B, C, D에서 하나 뺀 걸 A 다시 B 다시 이런 식으로 치환했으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얘들아 봐봐. A, B, C, D가 각각의 볼펜의 개수인데 A, B, C, D 중 적어도 하나가 짝수가 나와야 되는 건데 우리는 하나씩 뺐잖아. 얘가 적어도 하나가 적어도 짝수니까 A, B, C, D가 적어도 짝수니까 A 다시 B 다시 C 다시 중에 적어도 얘들아 짝수가 아니라 뭘로 바뀌는 거야? 홀수로 바뀌는 거 맞아? 짝수가 아니라 홀수로 바뀝니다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자, 왼쪽에 내가 상황을 정리해볼게. 우리는 A 다시 더하기 B 다시 더하기 C 다시 더하기 D 다시가 팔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가 영 이상인 건 괜찮은데, 아이고 이거 십이야 십. 이거 십인 걸 풀어야 되는데 팔 이하 이걸 조심해줘야 되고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 중에 적어도 홀수가 포함돼야 되는 문제를 풀어주면 돼. 정리한 게 이거야.
얘들아, 아무것도 안 했어. A, B, C, D에서 일 뺀 거 치환한 거밖에 더 있니? 그 다음에 나다 조건 문제 바꾼 거밖에 더 있어? 아홉 개 이하를 여덟 개 이하로, 짝수를 홀수로 하나 뺐으니까 짝수에서 하나 빼면 홀수잖아. 그럼 파란색 다 지워도 돼, 얘들아. 다 필요 없어 이제. 그냥 뭐 이것도 지워도 돼. 그냥 저거 구하는 거야, 빨간색 저거. 그래서 나는 여기까지 했으면 좋겠고 이 다음 문제를 너희가 꼭 좀 풀었으면 좋겠어. 이게 너무 쉬울 것 같고, 아니 잘 봐봐 얘들아. 니네가 십 돼야 돼. 근데 A B C D D가 뭐 구인 거 십인 거가 있으면 빼야 돼. 팔까지니까. 아 근데 적어도 얘들아 하나가 홀수라며. 근데 하나만 홀수는 아닐 거 아니야 얘들아. 네 개 더해서 짝수 나왔지. 얘들아 네 개 더해서 짝수야. 만약에 한 놈만 홀수고 나머지가 짝수면 십 나오겠니? 홀수가 적어도 하나 포함되려면 얘들아 첫 번째 A B C D 가 모두 홀수이거나 아니면 A B C D 중에 홀수가 두 개? 그럼 나머지 얘들아 짝수가 두 개겠지. 아니 네 개 더해서 십 나왔잖아. 네 개 더해서 짝수 나왔잖아. 네 개 더해서. 맞니? 홀 더하기 홀이 짝인 거 얘들아 보이니 얘들아? 홀 더하기 홀은 짝이지. 홀수가 빵 개면 안 돼. 왜? 아, 적어도 하나가 홀수라며. 홀수가 한 개도 안 돼. 니네 지금 머릿속에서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 맞아? 홀수가 한 개고 나머지가 짝수면 절대로 네 개의 합이 짝수가 나올 수가 없어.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해봐 얘들아. 홀에다가 짝짝짝 더하면 홀 나오잖아. 홀. 그러니까 다 홀수던지 홀수가 세 개도 불가능하잖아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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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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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더해봐. 홀 나오지. 그러니까 너희는 홀수 두 개, 짝수 두 개, 혹은 홀수가 네 개. 홀수 네 개인 거부터 하자 얘들아. 이게 더 쉬울 것 같으니까. 야 홀수면 니네 A 다시 뭐라고 치환하니? A 다시는 반드시 영부터 가능해야 돼. 근데 홀수니까 일부터 가능해야 돼. 그럼 이렇게 치환할 거 아니야. B 다시를 이와이 더하기 일, C 다시를 이제트 더하기 일, D 다시를 이더블유 더하기 일. 맨날 하는 치환 아니야? 허구한 날 하는 게 이런 거 아니야? 그럼 다 더한 게 얘들아, 다 더한 게 그냥 이렇게 쓸게 얘들아. 간단하니까. 이거 다 더한 게 얘들아 십 나와야 되니까 일 넘어가면 육 될 거고 이 나눠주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는 몇이야? 삼 되는 거 맞아? 이거 괜찮아 얘들아? 그럼 일단 사 에이치 삼 가지가 나와 얘들아. 사 에이치 삼 가지.
근데 조심해야 될 건 혹시라도 얘들아 니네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봐봐. 이런 것들 A 다시가 영부터 팔 사이인데 지금 x가 아무리 커봐야 삼이지. 얘들아 x값 아무리 커봐야 몇이야? 삼인 거 맞아? 그럼 x에 삼 넣어도 a 다시가 몇 밖에 안 돼? 칠밖에 안 되니까 얘들아 a 다시가 팔보다 커지는 일 발생해 안 해? 발생하지 않지. 요 말 이해돼 얘들아? 마찬가지로 뭐 b 다시든 c 다시든 d 다시가 아, y, z, w가 다 아무리 커봐야 삼 아니니? 그러니까 얘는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가 팔을 넘어갈까봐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 소리야. 팔을 넘어갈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이렇게 얘들아 보시면 되고. 그럼 사 에이치 삼 더하기 그냥 사 에이치 삼 끝. 여기다 크게 좀 적어놓을게. 사 에이치 삼. 그럼 계산해버리자. 사 에이치 삼은 육십삼이니까 이십까지인 거지? 육십삼 맞나? 육십삼이니까 육, 오, 사, 삼, 이니까 이십까지 나오지. 이십까지. 좀 이따 이십 더 할 거야 얘들아. 우리 좀 이따가 이십. 됐냐? 자, 두 번째 홀수가 두 개, 짝수가 두 개니까 너희는 당연히 네 개 중에 두 개 골라야 될 거 아니야. 누가 홀수할지 골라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A 다시 B 다시가 홀수, 홀수. 그 다음에 C 다시 D 다시가 짝수. 이렇게 어떤 거 두 개가 홀수할 건지 고르는 게 사 씨 이고, 좀 이따 곱할 거야. 근데 여기서는 좀 중요한 게 얘들아, 여기서는 음, 너희가 이제 C 다시를 이 엑스 더하기 이로 놔버리면 C가 이부터인데 C 다시가 C 다시가 영이어도 괜찮은 거잖아. C 다시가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C 다시를 이 엑스 더하기 이라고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기계적으로 얘들아 치환하는 게 아니라 C 다시가 영부터 가능한 거잖아. 영을 포함한 짝수가 돼야 되니까 C 다시를 이 엑스 더하기 이가 아니라 이 엑스로 치환해야 되겠다. 이건 좀 조심해야 되겠다. 그지? 여기서 많이 틀릴 수가 있겠네. 어, 얘들아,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건데 여기서 대부분 이렇게 놓을 것 같은데, 그지? 짝수니까 아무 생각 없이. 근데 영을 포함한 거니까 이 엑스 이 더블유 이거 다 더한 게 십이니까 여기서 일, 일 넘어가면 얘들아 팔 되니까 이제 사가 되겠지 얘들아. 사, 사 에이치 사가지가 되는데, 그럼 사 에이치 사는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, 칠십사니까 칠십삼이니까 삼십오 가지이긴 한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너희가 어, 여기서 이제 니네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지금 몇 나왔던 거니까 얘들아 이제 어, 사가 지금 나왔던 거잖아. 그러면 x, y, z, w가 만약에 얘가 사가 되는 건 상관없지. x가 사여도 c-는 팔이지. c-가 팔을 넘어가는 경우는 없을 텐데 x가 사거나 y가 사인 거. 자, x가 사면 이런 경우랑 y가 사면 이런 경우는 얘들아 어때? a b 가 몇을 넘어가 버려? 팔을 넘어가 버리지. 그럼 팔을 넘어가는 순서쌍이 몇 개가 있어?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서 몇 개를 빼줘야 돼? 두 개 빼줘야 돼. 이런 거가 어렵지. 합의 법칙이니까. 그러니까 서른세 가지만 있는 건데 아까 전에 사 씨이가 육이 곱해지게 되니까 얘들아 어... 이 몇이야? 백구십팔인가? 그래서 백구십팔 가지 나오는 거지. 그 아까 전에 이십 가지 있었으니까 정답은 이백십팔 가지가 정답이 되겠지. 얘들아 꼼꼼하게 따라 해보는데 니네 이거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수능에 못 맞추는 건 안 돼. 미적 삼십 번 같은 것도 아니고 이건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서 노가다만 하면 되는 거잖아 얘들아. 너무나 우리가 이것과 같은 상황에 많이 처한 적이 있지 않나라는 나는 생각이 좀 들어. 앞으로 남은 기간 합의 법칙 우습게 보지 말라고. 알겠니? 내가 아예 합의 법칙으로 니네한테 막 야 니네가 합의 법칙 나눠봐 한번 해봐 계속 얘들아 그거 해준 날이 얘들아 한 이틀인가 있지 않았니? 구월 대비하면서도 삼십 번에 그거 나올 거라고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.